요즘 옷을 바꿨는데도 왜 인상이 그대로일까요? 많은 분들이 좋은 옷, 비싼 옷을 고르면 스타일이 완성된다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육십 대 이후에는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잘 입는 것보다 안 어울리는 걸 피하는 것. 옷을 바꾸기 전에 먼저 점검해야 하는 게 있어요. 내가 자주 입는 옷 중에서 나를 무겁게 보이게 만드는 옷, 칙칙하게 보이게 만드는 색, 피곤해 보이게 만드는 조합. 이걸 먼저 빼줘야 나에게 어울리는 스타일이 보입니다. 사실 육십 대 이후엔 더하기보다 빼기가 중요해요. 화려하게 꾸미는 것보다 내 인상을 무겁게 만드는 요소를 하나씩 지우는 게 더 효과적이에요. 예전엔 입으면 멋있던 옷인데 지금은 왠지 불편해 보이고 더 나이 들어 보이게 만드는 옷, 그런 옷들이 하나둘씩 생겨나기 시작하죠. 왜냐면 체형도 바뀌고 피부톤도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전 스타일 그대로 입으면 오히려 나를 돋보이게 하기는커녕 나이만 더 부각시키게 됩니다. 이제부터는 뭘 입을까 보다 뭘 피할까가 먼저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 피해야 할 것들만 잘 정리해도 스타일이 깔끔하게 정돈되어 거울 앞에 서서 왜 이 옷이 나랑 안 어울리지? 이런 고민 누구나 하셨을 거예요. 그 해답은 잘못된 조합이 아니라 피했어야 할 실수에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잘 입는 법이 아니라 피해야 할 실수에 집중할 거예요. 우리가 흔히 하는 실수. 그 중에서도 나이 들어 보이게 만드는 대표적인 다섯 가지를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이 다섯 가지를 피하는 것만으로도 정돈된 인상, 젊고 단정한 스타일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죠. 오늘 첫 번째로 피해야 할 실수는 바로 너무 어두운 색만 입는 것이에요. 많은 분들이 검정색이나 짙은 회색 옷을 자주 선택하시죠. 무난하고 단정해 보일 거라고 생각하니까요. 하지만 이게 생각보다 훨씬 큰 문제를 만들 수 있어요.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피부톤이 예전보다 어두워지거나 노란빛, 붉은빛이 더 올라오게 되죠.
그런데 검정색, 회색 같은 무채색 옷은 이런 피부톤을 더 강조해버려요. 결과적으로 얼굴이 더 칙칙해 보이고 피곤해 보이고 심지어 인상이 어두워 보이기까지 해요. 예전엔 검정색이 시크하게 느껴졌을지 몰라도 지금은 얼굴 주변을 탁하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요인이 될 수 있어요. 특히 목 가까이에 어두운 색이 오면 얼굴 경계가 또렷하게 드러나면서 주름이나 기미까지 더 눈에 띄게 됩니다. 그럼 어떤 색을 입어야 할까요? 바로 밝은 톤이에요. 하지만 그냥 튀는 색이 아니라 톤 다운된 밝은 색을 추천드려요. 예를 들어 연베이지, 아이보리, 크림, 소프트 핑크, 연카키 같은 색. 이런 색들은 얼굴에 자연스럽게 생기를 넣어주고 피부톤과 부드럽게 어우러지기 때문에 훨씬 밝고 편안한 인상을 줄 수 있어요. 어두운 색을 완전히 버리기 힘드신 분들에겐 밝은 색과 섞는 방식을 추천드려요. 예를 들어 검정 바지에 아이보리 니트, 차콜 코트에 크림색 머플러, 어두운 팬츠에 연한 브라우스. 이렇게 톤 조합만 바꿔줘도 전체 인상이 환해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얼굴 가까이 오는 색이에요. 상의나 머플러처럼 얼굴 바로 아래에 오는 색이 전체 인상을 좌우해요. 하의는 어느 정도 어두워도 괜찮지만 상의만큼은 꼭 밝은 쪽으로 tone up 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조심하셔야 할 게 검정색 코디에 금속 액세서리를 더하면 얼굴 주위가 더 차갑고 딱딱해 보일 수 있어요. 그럴 땐 실버보다는 로즈 골드나 따뜻한 색감이 섞인 소품을 함께 활용해 보세요. 정리하자면 검정, 회색만 입으면 피부가 더 칙칙해 보일 수 있다. 밝은 톤을 상의나 머플러에 활용하면 얼굴빛이 살아난다. Tone on tone 조합으로 무난함은 살리면서 생기를 더할 수 있다. 그리고 이건 단순히 색 문제만은 아니에요. 어두운 색은 실루엣까지 무겁게 보였어. 다음 파트에서 이야기할 무너진 실루엣 문제로도 연결돼요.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어두운 색만큼이나 나이를 더 들어 보이게 만드는 실수. 바로 늘어진 실루엣에 대해 하나씩 짚어볼게요. 이어서 함께 보시죠. 이번에 살펴볼 두 번째 실수는 바로 흐릿하고 늘어진 실루엣입니다. 요즘은 루즈핏 옷이 유행이다 보니 넉넉한 핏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육십 대 이후에는 이 루즈핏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 특히 늘어진 니트나 박시한 상의 핏이 뚝 떨어지는 바지를 입으면 몸이 더 처져 보이고 전체적으로 피곤해 보이는 인상을 줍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세요. 체형이 드러나면 싫으니까 넉넉하게 입는 게 낫지 않나요? 하지만 문제는 숨기려다 오히려 부각된다는 거예요. 무심하게 입은 듯한 늘어진 니트, 처진 어깨선, 허리선 없이 뚝 떨어지는 핏. 이런 요소들이 모이면 사람들이 느끼는 인상은 단 하나예요. 피곤해 보인다. 정리 안 된 느낌이다. 특히 상의가 루즈하면 목과 어깨 라인이 무너지고 얼굴까지 길어 보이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바꾸면 좋을까요? 핵심은 어깨선과 허리선을 정리해 주는 거예요. 우선 어깨선이 딱 맞는 자켓이나 가디건, 이런 아이템은 몸이 가볍고 또렷해 보이게 만들어줘요. 루즈핏이라도 어깨만 잘 맞으면 전체 실루엣이 달라져요. 다음은 허리선이에요. 꼭 타이트한 옷을 입으라는 게 아니라 허리 라인이 살짝 들어간 디자인 혹은 벨트 하나만 더해도 비율이 훨씬 좋아집니다. 예를 들어 일자핀 니트라도 앞쪽만 살짝 넣어서 입으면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가 생기고요. 또 한 가지 팁은 상의와 하의의 경계를 명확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위아래가 모두 흐릿한 색이고 핏도 넉넉하면 몸이 하나로 뭉쳐 보이거든요. 그럴 때는 위는 밝고 짧게, 아래는 안정감 있게 톤 다운 시키는 식으로 비율을 나눠주는 거예요. 이렇게만 해도 체형이 정리돼 보이고 시선이 분산되니까 자연스럽게 슬림해 보입니다. 정리해 볼게요.
루즈 핏, 늘어진 니트는 편해 보여도 인상을 흐리게 만든다. 어깨선과 허리선을 잡아주면 실루엣이 또렷해진다. 밝고 짧은 상의 안정적인 하의 조합이 비율을 살리는 핵심이다. 그리고 다음 파트에서는 또 하나 많은 분들이 놓친 실수. 바로 과한 유행 아이템에 대해 살펴볼 거예요. 젊어 보이려고 따라 입은 옷이 오히려 나를 더 나이 들어 보이게 만드는 경우 생각보다 훨씬 많습니다. 계속해서 이어서 보시죠. 세 번째로 많이 하는 실수는 바로 과한 유행 아이템을 무리하게 따라 입는 거예요. 요즘은 크롭탑, 찢청, 로고 크게 박힌 옷, 젊은 층에서 정말 많이 보이죠. 트렌디한 아이템이니까 입으면 세련돼 보일 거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육십 대 이후에는 이런 옷이 오히려 나이를 더 강조해버릴 수 있어요. 왜일까요? 바로 어울림의 부조화 때문이에요. 옷만 젊어졌지 피부톤, 체형, 분위기는 이미 육십 대의 삶이 묻어나 있어요. 이럴 때 젊은 옷을 억지로 입으면 더 나이 들어 보이는 역효과가 생깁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몸에 딱 붙는 크롭 니트를 입으면 허리 노출이 되죠. 하지만 육십 대 이후엔 복부 라인이 예전 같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더 시선이 몰리게 돼요. 찢어진 청바지, 젊은 사람에겐 자유로워 보여도 노년층에겐 뭔가 어색한 느낌을 줘요. 옷이 튀면 튈수록 사람은 더 나이 들어 보입니다. 또 로고 아이템도 마찬가지예요. 브랜드 이름이 크게 박힌 티셔츠, 과한 색감의 가방, 신발, 이런 것들이 너무 앞에 나서면 사람보다 옷이 먼저 보이게 되죠. 그럼 어떤 방식으로 스타일링하면 좋을까요? 답은 클래식이에요. 유행은 바뀌지만 기본은 남아요. 육십 대 이후에는 기본 아이템을 중심으로 절제된 스타일을 잡는 게 가장 오래 가고 가장 세련돼 보입니다. 예를 들어 크롭 대신 허리선 살짝 들어간 니트, 찢청 대신 일자핏 중청 데님, 로고 대신 무지나 은은한 디테일의 셔츠.
이렇게 바꾸기만 해도 사람이 단정하고 단단해 보여요. 또 하나 팁 드리면 유행 아이템이 입고 싶다면 작게 은근히 활용해 보세요. 예를 들어 신발 하나, 가방 포인트 하나 정도로 전체 스타일 속에 녹여내면 세련되게 연출할 수 있어요. 그리고 색 조합도 유행색 하나만 쓰기보다는 클래식한 톤 위에 포인트를 살짝 얹는 식으로 가는 게 좋아요. 정리해 드릴게요. 과한 유행 아이템은 오히려 나이를 부각시킬 수 있다. 전체보다 포인트로 활용하면 세련됨은 유지하면서 안정감을 줄 수 있다. 결국 가장 오래가는 건 절제된 클래식이다. 다음 파트에선 또 하나 자주 놓치는 실수. 얼굴과 안 맞는 색상에 대해 꼼꼼하게 다뤄보겠습니다. 지금 내 옷장의 색이 얼굴빛을 죽이고 있을 수도 있어요. 바로 이어서 확인해 보세요. 이번엔 네 번째 실수예요. 옷의 색이 얼굴이랑 전혀 안 맞을 때 생기는 문제입니다. 아마 이런 경험 있으셨을 거예요. 같은 옷인데 어떤 날은 밝아 보이고 어떤 날은 칙칙해 보이고 혹은 누군가는 예쁘게 소화하는 색인데 내가 입으면 왠지 불편한 느낌이 드는 경우. 이건 내 피부톤과 그 옷의 색이 충돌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피부톤이 예전보다 더 탁해지거나 붉은기, 노란기 같은 개인의 색감이 더 도드라지게 돼요. 이럴 때 무작정 새하얀 흰색이나 형광, 채도 높은 색을 입으면 얼굴이 더 피곤해 보이고 주름, 잡티도 더 잘 드러나게 돼요. 흰색이라고 다 좋은 건 아니에요. 특히 쨍한 흰색은 어느 순간부터 얼굴빛과 따로 노는 느낌이 생깁니다. 그리고 형광색, 네온 컬러 같은 건 아무리 멋내려고 입었다 해도 피부 위에서 너무 떠 보이고 상대적으로 얼굴이 어두워 보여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톤을 낮추는 겁니다. 흰색 대신 아이보리, 크림, 라이트 베이지 이런 부드러운 색을 입어보세요. 색 자체는 밝지만 피부와 조화롭게 어우러지기 때문에 훨씬 자연스럽고 환해 보입니다. 두 번째는 채도를 낮추는 겁니다. 쨍한 핑크 대신 파우더 핑크, 형광 노랑 대신 버터 옐로우, 쨍한 블루 대신 스카이 블루. 이렇게 조금만 색을 부드럽게 바꿔도 얼굴빛이 훨씬 살아나요. 세 번째는 tone on tone 조합을 활용하는 거예요. 내가 가진 피부톤에 가까운 색끼리 연하게 겹쳐 입는 방식인데요. 예를 들어 라이트 베이지 니트에 아이보리 팬츠, 여기에 은은한 스카프 하나. 이런 조합만으로도 전체 인상이 부드러워지고 세련돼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얼굴 가까이에 오는 색이에요. 상의, 스카프, 아우터. 이렇게 얼굴 근처에 오는 색이 가장 인상을 좌우합니다. 하의는 조금 강한 색을 써도 괜찮지만 상의만큼은 최대한 피부와 부드럽게 이어지는 색으로 가야 해요. 이건 패션이 아니라 표정의 문제라고 보셔도 돼요. 색이 얼굴과 어울리면 눈빛이 밝아지고 미소도 자연스럽게 살아나요. 정리할게요. 새하얀 흰색, 형광, 쨍한 컬러는 육십 대 이후엔 얼굴빛을 죽일 수 있다. 아이보리, 크림, 파스텔 계열이 피부와 부드럽게 어우러진다. 얼굴 가까이에 오는 색은 무조건 부드럽고 조화롭게 골라야 한다. 이제 다음 실수로 넘어가 볼게요. 마지막 다섯 번째 실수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액세서리와 소품 오남용입니다. 조금만 과해도 전체 인상을 무너뜨릴 수 있는 포인트예요. 이어가 볼까요? 이번에 함께 볼 마지막 실수는 바로 액세서리와 소품의 오남용이에요. 생각보다 이 부분에서 스타일이 망가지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진주 목걸이, 화려한 스카프, 큼지막한 귀걸이. 예전에는 세련된 느낌을 줬던 소품이죠. 근데 지금은 자칫하면 옛날 느낌이 나기 쉬워요. 특히 진주는 너무 크고 반짝이는 디자인은 우아함보다는 과해 보이기 쉽고, 스카프도 패턴이 복잡하거나 묶는 방식이 촌스럽게 되면 오히려 나이를 강조하게 됩니다.
귀걸이 역시 큰 사이즈의 큐빅이나 화려한 장식이 있으면 얼굴보다 액세서리가 더 먼저 보여요. 그럼 사람들이 정돈됐다 보다는 꾸미려 했다라고 느끼기 시작해요. 우리가 원하는 건 꾸며 보이는 게 아니라 차분하고 자연스러워 보이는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핵심은 절제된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로 소재와 크기를 줄여보세요. 진주를 하고 싶다면 작고 단정한 사이즈, 너무 빛나지 않는 무광 디자인, 이런 것들이 훨씬 세련돼 보여요. 두 번째는 색을 줄이는 겁니다. 귀걸이, 목걸이, 스카프, 브로치. 이걸 다 같이 하면 어느 하나도 눈에 들어오지 않아요. 하나만 고르고 나머지는 빼는 게 오히려 더 고급스럽습니다. 세 번째는 의도된 여백을 남겨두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한 듯 보이지만 딱 한 군데만 포인트를 주는 방식이에요. 예를 들어 전체적으로 뉴트럴 톤 옷에 살짝 골드빛 귀걸이 하나, 아니면 톤 다운된 셔츠에 실크 스카프만 가볍게 묶는 식. 이렇게만 해도 과하지 않으면서 인상이 정돈돼 보여요. 그리고 중요한 건 나를 가리는 소품이 아니라 나를 드러내는 소품을 선택하는 거예요. 정리할게요. 진주, 스카프, 큰 귀걸이. 조금만 과하면 옛날 느낌이 난다. 하나만 포인트 주고 나머지는 비워두는 게 더 고급스럽다. 꾸미는 느낌보다 정돈된 인상이 더 오래간다. 이제 지금까지 이야기한 다섯 가지 실수를 한 번에 정리하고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다음 파트에선 실전 스타일 점검법과 거울 앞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팁들을 알려드릴게요. 마지막까지 함께 가보실까요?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이런 생각이 드셨을 거예요. 이건 하면 안 된다는 알겠는데, 그럼 나는 뭘 입어야 할까? 정답은 의외로 간단해요. 바로 피할 걸 알면 나에게 어울리는 게 보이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피해야 할 다섯 가지 실수들을 짚어봤죠. 어두운 색으로 도배한 옷, 흐릿하고 늘어진 실루엣, 과한 유행 아이템, 얼굴과 안 맞는 색상, 액세서리 오남용. 이 다섯 가지만 줄여도 스타일이 훨씬 정돈돼 보이고 인상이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실패 없는 기본 조합 몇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는 아이보리 니트 연베이지 팬츠 조합. 얼굴이 화사해 보이면서도 전체적으로 차분한 인상을 줍니다. 두 번째는 네이비 셔츠 화이트 팬츠 조합. 깔끔하면서도 세련된 느낌. 어느 모임에도 잘 어울리는 조합이에요. 세 번째는 오트밀 톤 원피스 라이트 그레이 가디건. 가볍게 외출할 때 부담 없이 입을 수 있고 tone on tone 조합으로 고급스러워 보이죠. 이런 조합의 공통점이 뭔지 아시겠어요? 화려하지 않아도 절제된 조합 하나로 전체적인 인상이 살아난다는 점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건 매일 입는 옷을 결정하는 시간을 줄이는 거예요. 이건 꾸미는 습관보다 줄이는 습관이에요. 예를 들어 아침마다 거울 앞에서 오늘 입을 옷에 대해 딱 세 가지 기준만 점검해 보세요. 첫째, 얼굴을 탁하게 만드는 색은 아닌가. 둘째, 어깨와 허리가 무너진 핏은 아닌가. 셋째, 소품이 너무 과하거나 산만하진 않은가. 이 세 가지만 빠르게 체크해도 스타일 실수는 거의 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셨으면 하는 말이 있어요. 꾸미는 것보다 덜어내는 게 더 어렵고 더 중요하다. 스타일은 결국 덜어낼수록 내 모습이 살아납니다. 잘 입으려고 애쓰지 말고 실수를 줄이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이게 바로 육십 대 이후의 스타일 회복이에요. 이제 마지막 파트에서는 핵심을 정리하면서 다음에 어떤 옷을 고를지 마음 정리하는 팁까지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함께 가보실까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하신 분이라면 아마 이렇게 느끼셨을 거예요. 잘 입는 것보다 덜 실수하는 게 더 중요하구나. 우리는 오랫동안 패션은 더 하는 거라고 배워왔어요. 더 화려하게, 더 비싸게, 더 많게. 하지만 육십 대 이후부터는 그 방향이 조금 달라져요. 더하는 게 아니라 덜어내는 것. 무엇을 더할까 보다 무엇을 뺄까를 먼저 생각하게 됩니다. 지금 입고 있는 옷에서 얼굴을 탁하게 만드는 색을 빼고, 무너진 어깨선을 감추는 핏을 빼고, 너무 과한 액세서리를 하나씩 덜어보면 신기하게도 그 순간부터 나라는 사람이 보이기 시작해요. 내 나이, 내 분위기, 내 기운. 이게 옷에 드러나면 진짜 스타일이 완성되는 겁니다. 스타일은 기술이 아니라 자기 이해에서 시작돼요. 나는 어떤 분위기를 주는 사람인가? 내가 입었을 때 나도 편하고 다른 사람도 편하게 느끼는 옷은 뭘까? 그 질문에 답하기 위해 오늘 우리는 피해야 할 실수부터 하나씩 짚어봤습니다. 그 과정이 결국 나다운 스타일을 찾는 시작이에요. 그리고 여러분께 진심으로 드리고 싶은 말. 옷이 사람을 바꾸진 않지만 사람이 옷을 통해 자신을 새롭게 바라볼 수는 있습니다. 거울 앞에 섰을 때 더 이상 어울리지 않는 옷이 있다면 이제는 왜 안 어울릴까 라고 묻는 대신 이제는 이 옷을 내려놓을 때구나. 그렇게 말해보세요. 내 몸에 맞는 옷, 내 얼굴에 맞는 색, 내 나이에 맞는 균형. 이걸 알고 있는 사람은 누가 봐도 단정하고 우아해 보입니다. 오늘 영상이 그 시작이 되셨다면 정말 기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실제로 어떤 옷을 골라야 할까? 기본템으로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조합은 뭘까? 이런 질문에 답해 드릴 거예요. 이번에는 빼기였다면 다음 영상은 더하기예요. 덜어낸 후에 어떤 걸 더하면 좋을지 현실적인 예시로 정리해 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우아한 육십 대 스타일 여정 함께 걸어가요.